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런 군가 중에 이런 군가가 있죠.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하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 자, 요런, 어, 또 어, 군가가 있는데, 에, 지금 HLB의 이 상황이 딱 이런 상황이다. 딱 이런 상황. 자, 그러나 결국은 꽃피는 그런 봄이 또 찾아오게 돼 있죠. 어, 요런 지금 이 정말 힘든 구간을 헤쳐나가고 있는 그런 눈 내린 전선이고, 고난의 행군을 요런 곳에서 지금 고난의 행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아주 강력한 믿음과, 아, 그런, 에, 의지가, 아, 의지와 인내심을 발휘하지 못하면 계속 항복하라고 하죠. 항복하라고. 아, 뉴스를 계속 내면서 야, 항복해, 항복해, 항복하면 내가 살려는 줄게. 지금 항복하면 내가 살려는, 어, 준다. 이거 잘못하면은 이거 허가 안 나가지고 딱 해가지고 다 그냥 끝내버린다. 이런 분위기로, 어, 지금 겁을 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고지는 코앞입니다. 아직까지 정확하게 고지가 보이진 않죠. 아직까지 정확하게 언제 에프디에이 허가가 딱 나는지 이거는 지금 보이지가 않는 상황이다. 그러나 뭔가가 좀 보이죠. 칠월날 이제 미팅이 있으니까. 자, 제 번호는 공일공 이이일팔 팔일삼오입니다. 같이 하실 분들은 이렇게 HLB 그리고 종목, 어, 추천주, 어, 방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어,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 문자든 전화든. 자, 지금 이 보시면 오늘 시장 분위기는 뭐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좋지 않은 수급이죠. 코스피 쪽에 외인기관 천이백억에 천억 매도 중이고, 코스닥이 오전에 외인 좀 들어오다가 외인 백억 매수, 어, 그리고 기관이 육백억 정도 매도가 나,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외국인도 매수하다가 지금 백이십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죠. 지금 지수가 코스닥이 좀 올라섰다가 외인 매수로 올라섰죠. 그랬다가 지금 외인이 매도로 돌아서면서 쭉 밀려서 이렇게 가고 있지만 그렇게 나쁘지 않다. 지수가 코스피가 영 점 사 퍼센트 하락이죠. 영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코스닥은, 어, 지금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는, 예, 그런 모습인데, 뭐 그렇게 지수는 크게 뭐, 어, 나쁘지 않은, 어, 그런, 어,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어, 시장의 분위기는 뭐 그렇게 썩 좋은 분위기는 아닙니다. 여전히 오늘도, 어, 빈익빈 부익부의 양극화, 아, 현상의 주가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시장 상황이고, HLB는 뭐 이러거나 저러거나 지금은 심리관리가 전부 다다, 이렇게, 예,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외국인이 오전에 열심히 좀 뿌려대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내렸다가 다, 다시 매수해 들어오고 있죠. 다시 매수를 해 들어오고 있고, 아, 지금 계속 흔들어대고 있다. 어, 연기금 투신 기관들은 최근에 계속 매수로, 어, 지금 이 대응을 하고 있는, 아, 또 그런 모습을 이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프로그램은 오늘은, 어, 프로그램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칠억 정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거래량이 정말 작죠. 거래량이 뭐 거의 없습니다. 거의. 거의 거래량이 아주 적은 수준으로, 어, 진행이 되고 있고, 어, 현재 뭐 시장의 분위기, 지수의 상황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에이치엘비는 특별한 뭐, 어, 부분은 없다. 이 정도면은 뭐 양호한의, 예, 수준의, 예, 주가 흐름이, 예, 계속 진행이, 예, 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쭉 옆으로 이제, 예, 고난의 행군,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하, 거래도 없고 사람도 없고, 이거 뭐, 아, 이거 뭐 하는 거지 싶을 정도로 이렇게 가다가 한번 들어올렸다가 또 크게 한번 흔들었다가 다시 이 적막한 산하의 고난의 행군의 흐름이 나오고 있죠. 오전에 또 겁을 한번 딱 주죠. 겁을 딱 주고, 어, 이런 뉴스들 뿌리면서 투자자 혼란 가중 뭐 이러면서 이데일리 쪽에서 이렇게 잘 나옵니다. 이런 뉴스들. HLB 이런 뉴스 보면은 해가지고 뭐 이렇게 또 발표했는데 해가지고 주가 뭐, 어, 한가 두 방 맞아가지고, 어, 상당히 안 좋지. 예, 기분이 안 좋, 더러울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또 계속, 어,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다 지나간 내용입니다. 그리고 주가는 이미 밑으로 곤두박질 쳐 있는 상태죠. 이런 상황에서 계속 자극하는 이런 이 뉴스를 뿌려대면서 팔아 팔아, 음, 팔면은 너 살 길이야. 이런 식으로 지금 뉴스들이 계속 요, 요것만 나온 게 아니죠. 항서제약 뭐, 어? 항서제약 오에이아이 받았어. 예, 불시점검 해가지고 뭐 이러면서 이제 리보캄넬 이 간암 허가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그런 상황인데, 요런 지금 이 내용들을 또 비즈와치 해가지고 열심히 뿌려대고 있다. 왜 뿌려대겠습니까? 이런 기사를 팔아라는 거죠. 네가 가진 물량 빨리 이거 안 팔면, 어, 항복 안 하면은 너 그러다가 총에 맞는다. 어? 이렇게, 어, 적막한 산하 걸어가는데, 야, 눈 덮여 있고 눈 내린 전선이고 이러니까, 어, 거기에서 바스락 소리도 나고 하니까 겁나지. 옆에서 바스락 소리 이런 것도 나오니까 겁나지. 그러니까 그냥 항복해, 항복.
총 버리고 항복해. 네 총 나한테 줘. 뭐 요런 지금 흐름들이 이 분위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진짜 항복해야 되는 거 맞는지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잘. 에프디에이 허가가 정말 이, 이 어마어마한 고난의 시간들을 지금까지 왔는데, 자, 잘 가다 이제 허가 날 것처럼 하다가 허가 실패하고 끝났으면은, 아, 이거 안 됩니다. 안 돼. 안 돼. 이거 안 됩니다. 그러고 이제 얘는 더 이상 이게 안 돼. 언제 될지 몰라요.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죠. 어? 이거 뭐야? 약물에 대해서는 씨알엘이 전혀 없네? 야, 이거 그러면은 이거 진짜로 어, 허가가 날 가능성이 정말로 높아진 상황이잖아. 요렇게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근데 이제 주가를 보고 저런 내용들을 보면은 핵심에서 다 비껴나가 있습니다. 비껴나가 있다. 현재 핵심은 이 가장 중요한 핵심은 리보캄넬에 대한 데이터에 대해서 딴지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이제 남은 거는 항서제약의 에, 캄넬리주맙 공장에 대한 이 피드백 받은 바이오 의약품이기 때문에 피드백을 좀 받았을 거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facility 마이너 문제라고 항서가 얘기하고 있죠. 자, 그런 부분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한 이 주 남았죠. 이 주 남았다. 이 주 남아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가든 간에 에프디에이 허가가 언제 나든 간에 빨리 나면 좋겠죠. 빨리 나면 좋겠지만 지금은 이 인내심을 계속 발휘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인내심을 발휘를 해야지 이 외인 공매들 지금 흔들고 저런 뉴스 누가 뿌리겠습니까? 이거 이거 다 외인 공매가 뿌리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 막 뿌려대고, 아, 그런 그렇지 하고 물량 쓸어 담아가지고 최근에 칠십만 주나 아, 갖다 갚아버렸죠. 그리고 또 계속 공격하고 있다. 야, 이거 봐봐. 이거 너 화 안 나? 어, 어, 지금 또 무섭지? 이러고 있죠. 이러고 있다. 근데 회사를 믿을 때입니다. 지금 어떤 루머에도 현혹되는 일이 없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고 있죠. 실사번호, 씨씨씨피 번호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까지 설명해 주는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지금 상태에서 원망의 그런 마음을 계속 가지게 되면은 안 좋습니다. 지금 안 좋다. 내 계좌에 안 좋고 내 건강에 안 좋고 내 기분이 안 좋습니다. 안 좋은 기운이 계속 들어오다 보면은 에라이 이러면서 이제 나 항복 그냥 팔고 나 더러워서 팔고 이렇게 된다. 끝까지 버티는 사람들만 결국은 아마 좋은 결실을 보게 될 거다. 그래도 지금 이 정도 상황이면은 약물에 대해서는 이야, 이, 이야기 없죠. 그러면 이 눈 내린 전선을 끝까지 가봐야죠. 끝까지 가봐야 된다. 지금은 가서 항서의 캄렐리주맙 facility에 마이너한 부분, 그 부분을 극복을 못해서 허가가 진짜 안 되는지 한번 보자 이러면 되죠. 그런 부분하고 이런 뉴스 내용하고 아무 상관도 없다. 중심을 잘 잡고 해석을 아주 잘해야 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단기적인 이런 주가 흐름 의미도 없습니다. 이거 별거 별로 의미도 없다. 타이밍 잘 잡아서 어 이거 하다가 어, 좀 내려준다고 이 정도 알았어. 물 타보지 뭐. 아니면 추가로 매수 좀 해보지 뭐. 요렇게 할 만한 시기라고 봅니다. 이건 제 생각이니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거는 지금 어, 허가가 난다면 이 간암 시장에서 어, 정말로 이제 역대급 항암제가 간암 시장에 탄생하는 겁니다. 어, 지금 정말 흠잡을 데 없는 약물이 간암 시장에 진출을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아마도 간암 시장을 아주 빠르게 장악을 해 나갈 거다. 진영 회장께서 상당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죠. 미국 진출에. 그리고 삼 년 안에 오십 퍼센트 정도도 아주 최소한으로 잡은 거다라고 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안 될 거라고 보지 않습니다. 지금 약물들의 이런 내용들로 봤을 때 정말로 겸손하게 잡은 수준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